안녕하세요. 노강욱 전도사입니다. 12월 첫째 주 성경 공부 시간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부르실 찬송은 288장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11장 44절에서 45절 말씀입니다. 나는 여호와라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오늘 성경 공부의 주제는 거룩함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겉모습만이 아닌 우리의 마음까지도 거룩해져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신약 성경의 바울은 이방인들과 유대인들을 향한 사명을 다했고 또 마음을 쏟았지만 율법에 충실한 유대인이었던 바울에게 있어서 그 거룩함이란 교회와 관련해 그가 인식하고 있었던 과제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매일같이 그의 교회들에게 각기 하나님께 헌신된 삶을 살 수 있는 기회에 집중을 했습니다. 그 거룩함에 대한 성경의 중요한 개념이 바로 오늘 본문 레위기 11장 44절에서 45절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나는 여호와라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우리는 이렇게 이 두 구절을 통하여서 이 거룩함에 대한 그 두 가지 주요 요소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다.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도 거룩해져야 한다. 우리의 거룩함은 하나님의 거룩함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교회라고 몸된 공동체에서 진정한 거룩한 의미가 대체 무엇인지를 우리는 깨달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당시 사도 바울보다 거룩함에 대한 도전을 더 많이 경험한 사람은 없었을 것입니다. 로마 제국의 가정교회들은 이 거룩함의 의미가 또 무엇을 의미하는지 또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거룩하신다면, 하나님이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계셨다면, 그 거룩함이란 다른 어떤 존재나 사람과 다르게 구별되는 것이라면 하나님이 홀로 계시고 다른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았을 때 그분은 거룩하셨을까라고 질문을 던져본다면 정답은 거룩하시다입니다. 실제로 하나님은 거룩하셨고 또 지금도 거룩하시며 영원토록 거룩하실 것입니다. 거룩함은 보다 심오한 차원에서 헌신을 의미합니다. 바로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의 측면에서 본다면 이 거룩함은 해야 되는 일에 대한 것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어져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세상과의 차이에 초점을 맞춰본다면 보다 깊은 차원의 헌신은 하나님께 헌신된 삶에 초점을 맞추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거룩함에는 세 가지의 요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거룩하게 만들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거룩함은 죄를 피하는 삶을 사는 법을 배우는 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이 거룩함은 하나님께 헌신된 삶을 사는 법을 배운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우리를 영적인 삶의 근원으로 인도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안에서 거룩함을 낳는 하나님의 영의 역사라고 말합니다. 이 점을 분명히 밝혀주는 점은 바울 서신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3절, 여기에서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하게 거룩하게 하시고, 정리하자면 이 거룩함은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교회가 거룩해지기를 우리가 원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그 임재 안에서 시간을 보내야 하며 그분의 거룩하심이 바라는 하나님의 그 빛이 우리에게 비춰지기를 또 바라며 그것을 배워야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할 때, 또 그렇게 실천해 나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깨닫게 되어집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행동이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행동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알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삶으로 살아가고 또 세상과 구별된 삶으로 살아가기를 바라십니다. 그러나 거룩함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헌신과 관련되어 있는 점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해야 되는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 이렇게 나눠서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해야 할 일로 인해서 하지 말아야 할 행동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또 하나님을 따르기에 또 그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죄를 범하는 행동을 이제 더 이상 하지 말아야 한다는 점을 뜻합니다. 레위기 11장 45절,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과 우리의 모습이 회복되기를 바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과 우리의 모습이 회복되어야 할 그 최종적인 목표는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 안에서 다시 채워지고 그리고 우리가 회복이 되어질 때 우리 삶 속에서는 하나님과의 교제로 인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어지고 그리고 주님께서 싫어하시고 마음 아파하시는 일들을 이젠 내려놓게 되어지는 것을 뜻합니다. 주님을 사랑하기에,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내 뜻과 내 모든 것을 조금씩 조금씩 내려놓고 죄된 모습을 내려놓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렇게 조금씩 변해가고 있는 이 모습을 성화라고 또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다시 회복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거룩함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증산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안에 계속 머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하나씩 실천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좀 싫다고 해서, 나는 좀 부담된다고 해서 자꾸 회피하고 자꾸 멀어지기만 한다면 주님도 인격적이신 분이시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 마음 한가운데로 들어가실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서 주님께서 무엇을 요구하실지 모르지만 그때마다 순종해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으로 찾아오시는 주님의 그 음성에 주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일들을 부탁하실 때에 믿음으로 순종하면서 주님 안에서 참된 회복과 참된 소망과 참된 기쁨을 소망하기를 또 바라기를 증산제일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매일의 삶 속에서 거룩함을 바라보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오늘 성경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